네, 요청 마이크 네, 안녕하세요, 푸른입니다. 자, 오늘도 이제 연속기 영상 요청을 받아서 손캠 무편집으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좀 예전에 좀 찾아놨던 연속기들 중에 몇 개를 좀 선별했으니까 같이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좀 빠르다 싶으시면은 유튜브 우하단에 톱니바퀴 모양 누르면 약간 좀 느리게 보는 옵션이 있습니다. 그렇게 참고하셔도 되고요. 꼬챙이 콤보는 좀 종류가 지난번보다 좀 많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먼저 한번 들어가 보죠. 앉아 중발, 앉아 약손, 약 크림슨 테러입니다. 자, 크림슨 테러는 요거예요. 236 약발. 그 다음에 약발, 앉아 약손, 약 크림슨 테러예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앉아 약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쓰자마자 이게 같은 한 덩어리 기술로 생각을 하시고 연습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손이 좀 바쁘긴 한데 일단 이런 콤보 있다는 거 알아만 두세요. 약발, 앉아 약손, EX 바르셀로나 어택입니다. 이게 앉아 약손에서 바로 이렇게 나가야 되기 때문에 손이 좀 빨라요. 저도 지금 손이 제대로 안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. 적응이 안 돼서 가드가 뜨는 장면이 많이 나올 거예요. 이 바르셀로나 어택 다음에 상대방하고 근접해서 이 잡기를 누르면은 공중에서 잡기를 누르면 이즈나 드롭이 나갑니다. 이때 상대방 쪽으로 살짝 붙어주세요. 그냥 왜냐면은 그냥 하면 이렇게 허툴 수가 있어요. 살짝 붙어야 돼요. 그리고 이것도 약간 손이 좀 빠듯하긴 한데 일단 실전에서 가끔 나오는 콤보긴 합니다. EX 크림슨 테러에서 EX 바르셀로나 어택이에요. 게이지 2개짜리고요. 착지하자마자, 아이고, 이게 좀 늦었네요. 이것도 늦었어요. 네, 이렇게 좀 빨리 써야 됩니다. 바르셀로나 어택은. 그 다음은 프레시 카운터 콤보 하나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프레시 카운터는 일단은 이 정도만 익혀두셔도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거예요. 강발, 아, 이거 대시하면 안 되겠네요.
이건 약간 좀 여유롭게 되고, 만약에 끝거리 되면은 이게 되나? 예, 안 되네요. 만약에 끝거리라면은 앞강손으로, 앞강손 안 되나? 네, 뭐 이렇게 하시거나 이런 식으로, 네, 앉아강발로 쫓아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 연속기들은 점프 기본기부터 들어가는 거고요. 아마 이게 좀 자주 쓰는 걸 거예요. 점프 강발, 강손, 스위칭 클로, 중손, 강 크림슨 어택입니다. 스위칭 클로는 이겁니다. 바꾸는 거. 뭐 손 버튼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자, 이건 가드가 됐죠? 타이밍이 좀 늦었습니다. 자, 이런 식이에요. 늦었네요. 자, 이렇고요. 그 다음 좀 비슷한 건데요. 게이지 하나를 더 쓰는 콤보예요. 점프 강발, 강손, 스위칭 클로, 중손 강발, EX 바르셀로나 어택까지 나가는 겁니다. 예, 똑같이 추가타는 이제 입맛대로 입력하시면 되고요. 아, 늦었죠? 그죠? 트리거를 사용하는 또 연속기입니다. V트리거 1번일 때는 이거 장미 다음에 EX 바르셀로나가 들어가거든요. 네, 이런 식으로요. 아니면은 트리거 다음에 CA도 들어갑니다. 아무튼 장미를 맞은 이후에 추가 공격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두시고요. 강손, 앉아 중손, 트리거 켜고 EX 바르셀로나 어택 넘어갈게요. 한 번 더요. 여기서 요령은 앉아 중손 다음에 이게 앉아 있는 채로 V 트리거 누르시면은 장미가 위로 나갑니다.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. 강손, 앉아 중손, 앉아 중손, 앉아 중손 때릴 때 레버 놓으세요. 이렇게 레버 놓으셔야지 수평으로 나가요.
네, 그 다음은 트리거 2를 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트리거 2 콤보는 연습을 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일단 앉아 중발, 앉아 중손, V 트리거 2 켜고 앉아 중손, 앞 트리거, 강 오로라스핀엣지, 중 오로라스핀엣지입니다. 오로라 스핀 엣지는 요겁니다. 일단 한번 가봅시다. 이건데요. 늦었습니다. 아이고, 여기서는 오로라 스핀 엣지가 안 나왔죠. 다시요. 계속 가드가 되네요. 타이밍을 좀 더 빨리 해야 되나봐요. 어? 아, 구속인가 보다. <laughs> 예, 구속 갑시다. 네, 이렇게 되네요. 이게 필드에서 하면 좀 멀리 떨어져서 안 되나봐요. 아, 늦었습니다. 요거는 안 나갔고요. 네, 이렇습니다. 만약에 CA까지 노리시려면은 아, 이게 좀 타이밍이 또 잘못 나갔네요. 아이고, 이런. 이런 식으로 CA까지 이어주는 것도 가능합니다. 네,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네, 몇 개 좀 헤매는 장면이 있었지만 이런 거 제 손 영상 좀 참고하시면서 연속기 연습하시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 프리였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 뵙죠.